어, 판볼걸은 유니폼이 있나요? 어, 기자증 달고 가시나요? 이렇게 하셨는데.
아, 아마 유니폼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그 입고 가시는 거예요?
잘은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느낌이 저는 좀 그 기존의 리포터나 아나운서분들 같은 느낌보다는
아, 네.
예.
좀 더 가깝고 친근하게 다가가는 컨셉을 지금 찾고 있어서.
아.
그럼 좀 약간 부끄러운 거 의상 뭐 그런 거 입나요? 아니 아니 막
부끄러운 게 어떤.
부끄러워. 뭐, 무슨 말이에요?
<laughs> 어, 잠시만.
아니 아니
아, 선택을 잘, 부끄러운 게 뭐야?
아니 막 만화 캐릭터 막 이런 거
예?
네.
아, 그런 건 아니겠죠.
그거 아니겠죠? 아, 이 사람아.
아니, 뭘. 아니, 지금 동시에 의문점을
아니에요, 아니에요,
<laughs> 저
가졌잖아.
아니에요, 아니에요,
순간적으로
그러니까 왜 나만 부끄러운 거라면 뭐 어떤 걸 말씀하신, 노트북에 지금 사진 많은 그런, 뭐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 그러니까 그 약간 좀 아니 아니 만화 캐릭터 같은 막 그런 거 코스프레 막 그런 거 있잖아.
아, 코스프레를 왜 하셔?
설마 그런 거 시키진 않. 아니 아니
판볼걸이신데. 뭐 아무 말이나 하고 있어.
아니 아 그런 거 아니에요.
야, 그냥 조용히 있어, 그냥.
알았어.
아, 진짜.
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. 이 사람아.
아니, 무슨, 아니. 똑같이 반응하잖아, 그냥.
아니 아니 진짜 아니에요.
저도 좀 놀래서.
그러니까 뭘, 어, 진짜 아무 말이나 하고.
아니 제가 아무리 미쳐도 그, 그 정도까지 미치지 않았어요.
<laughs>